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<laughs> 지금 제가요, 우리 황 대장님 때문에 웃겨가지고 닭가슴살이 맛이 없잖아요. <laughs> 그런데 닭가슴살 맛있게 요리하기 시리즈를 한다 그랬거든요. <laughs> 그랬더니 제목을 <laughs> 닭가슴살 맛있게. <laughs> 아, 아, 원래 정식 명칭은요, 이태리식 닭가슴살 스튜예요. <laughs> 그런데 이태리식으로 하면 여러분들 안 드시잖아요. <laughs> 한국식으로 확 바꿔서 <laughs> 할 겁니다. 짬뽕으로 할 거예요. 퓨전으로. 잘 봐주세요. 물기를 조금 제거해 줄게요. 전문가들이 하시는 그대로 해드릴게요. 빨리 해야 되잖아요. 이거 어느 세월에 구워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세요. 샐러드 하실 때도. 이거를 일명 버터프라이라고 해요. 그렇게 생겼죠? <laughs> 이거를 가볍게 소금 후추 간 해줄 거예요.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. 이따가 맛있는 걸 넣어야 되니까. 아셨죠? 그냥 세게 하지 말고. 제가 이제 이태리 요리도 한국스럽게 <laughs> 많이 할 거예요. 체리토마토 커서 네 개를 사 등분 했어요. 양파를 좀 굵게, 굵게 큐브로. 너무 굵게는 아니고요. 이렇게 썰게요. 그 다음에 원래는 이제 채수를 좀 써야 되거든요. 왜 채수를 써야 되냐면 그냥 뭐 치즈 이런 걸로만 밑간을 하니까. 저는 오늘 맛있는 걸로 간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채수를 못 넣는 대신 두 가지를 쓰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준비했어요. 조금만 준비하세요. 마지막으로 갖고 계신 분들만 블랙 올리브 한 네 개 정도 써주십시오. 가볍게 밀가루를 묻힐 거예요. 밀가루 묻혀서요, 이거를 굽는 둥 마는 둥 구워야 돼요. 이게 너무 딱딱해지면 안 되거든요. 안에는 그냥 안 구워져도 됩니다. 겉만 살짝 익힐 겁니다. 이태리 요리는 무조건 올리브유예요. 올리브유 좀 나서 써야 돼요. 세 개 정도 쓰고요. 써주시고요.
불이 지금도 센 듯해요. 불이 절대 세면 안 돼요. 그냥 살짝만 익힌 둥 만둥 이렇게 막을 형성해 주는 거예요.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게. 자, 여러분 다 됐습니다. 바삭할 필요 없어요. 그냥 겉만 살짝 익으면 돼요. 그리고 마늘 한 스푼, 양파, 당근 볶아줘요. 이제 요거 요거 맛있는 거를 긁어가면서 볶아줍니다. 자, 충분히 향을 내신 후에 토마토, 블랙 올리브, 토마토가 살짝 느슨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채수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안 쓰셔도 돼요. 그냥 물 넣었어요, 저도. 여기다 토마토 소스 써주세요. 여러분 기호에 맞게 저는 한 세 개 정도 쓸게요. 여러분 맛있게 드시게 한다 그랬잖아요. 치킨 스톡이에요. 정말 조금. 이제 한번 드셔보시고요. 나머지 간만 구시다로 할게요. 음, 맛있다. 자, 나머지 간.
우리의 호흡.
이제 물 양을요. 보세요, 여러분. 닭을 넣어 볼게요. 닭을 넣고,
푹 쟁길 정도요.
음,
넉넉하게.
이제 닭의 맛이 들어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물을 조금 지금 더 쓰셔도 상관없고요. 저는 보니까 수저 바꿨어요. 두 개, 세 개 갖고 하는 거 아시죠? 어떤 분은 또 막 먹던 걸로 한다 그러고, 하, 시집살이가 대단합니다. <laughs> 저는 조금 남아서 이거 써버리려고. 그럼 더 맛있겠죠. 이렇게 해서 물을
헹궈서 알뜰하게.
헹궈서 황 대장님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써야지 안 아까워합니다. 왜냐면 이게 스튜잖아요. 그러니까 국물도 좀 있어야 돼요. 너무 빡빡하게 하는 것보다 좀 촉촉하게. 그렇게 해서 보세요. 이때 이제 간을 맞추는 거예요. 간 맞추고 마지막에 이제 치즈만 얹으면 되는데요. 여기서 이태리식은 파마산 치즈로 간을 해요. 그럼 느끼해서 못 먹겠죠, 우리는. 그래서 저는 파마산 있어도 그냥 안 쓰고요. 덩어리 모짜렐라를 군데군데 놓으시면 좋거든요, 사실. 자, 이거 한, 한번 먹어보고.
음, 세상에. 딱이야. 덜 쓰면 안 돼. 자, 잘 됐습니다. 이제 치즈도 녹아야 되고 이것도 충분히 맛이 배야 되니까 이때 치즈를 얹을 거예요. 불이 세면 요거 탈 수 있어요. 빼놓고 하세요. 이따가 다시 꽂아도 되니까. 여기는 치즈를 아끼면 안 돼요. 이 치즈는 뭐 이제는 다 익숙해지셨죠? 다 좋아하시죠? 통치즈 넣어요 원래는. 근데 저는 그냥 이걸로 할게요. 여러분들 그것도 사라 그러면 죄송하잖아. 자, 이렇게 하고 불을 약하게 하고 뚜껑 덮을게요. 볼게요, 여러분. 자, 지금 치즈를 너무 많이 넣으니까 잘 안 녹잖아요. 이럴 때 손잡이 빼셔서 렌지에다 넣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밑에가 탈까봐 두려울 수 있어요. 그죠? 저도 한번 해볼게요. 어때요? 닭가슴살 같지 않아요. 그지? 닭가슴살 진짜 맛없거든요. 근데 요렇게 해서 드시면
닭가슴살이긴 한데 맛은 아닌 그 뭐라고 무슨 맛이라고 표현을 못하겠네요.
별로 어렵지도 않지요.
어,
음, 맛있어요. 이뻐하실 거예요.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. 닭가슴살 같지가 않아요. 닭가슴살 진짜 맛없거든요. 그렇게 해서 드시면 식구들이 환호성 지를 것 같아. 페페론치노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으시면 훨씬 매력 있는 맛. 아셨죠? 페페론치노 싫으시면 청양 좀 넣으세요. 청양. 음, 맛있다. 맛없는 닭가슴살 변신시키기 일 탄. <laughs> 꼭 만들어 보세요. 정말 괜찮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